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쭈냥입니다. 오늘은 요 아이폰se 이 세대 제 거 벌써 요 필름 이렇게 지저분한 거 보이시죠? 붙인 지 한 이 년 좀 넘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막 이렇게 밑에 난리 나고, 앞면은 이제 최근에 붙였고, 그래서 좀 난리가 나가지고 새로 붙여보려고 그러는데, 보통 저는 부착점에서 전문가분들이 붙여준단 말이에요. 근데 한번 제가 한번 붙여볼까라는 생각으로 요번에는 요 스코코 요거를 주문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아이폰se 이용 무광 측면 후면이래요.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. <laughs> 근데 저는 계속 말씀드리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조금 이거를 좀 답답하시더라도 천천히 봐주시고요. 뭐 여기 이제 스코코 이거는 제가 한 만 원? 만 원 안 되게 구매한 것 같은데, 네, 칠천 얼마? 그래서 구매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때그때 가격이 달라지니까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, 어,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. Only fabric, rear fit, 저반사, 울트라 샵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. 네. 이렇게 나와 있고, 먼지가 묻었을 때는 가까운 모서리에 먼지 스티커 리무버를 제거 뭐 어쩌고 하고, 요건 다 읽어보시면 되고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, 기대가 되네요. 어떻게 될지. 저는 구성품이 뭘지. 일단은 구성품은 뭐가 떨어졌네. 이제 여기 보시면은 잘 보이실까요? 네, 여기에 약간 기, 기포 같은 게 있냐? 네. 어, 요거 두 개인가요? 두 개 한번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, 여기 안에 더 있나? 음, 안에 뭐가 많네요. 네, 생각보다. 그래서 부착 가이드 하나, 그 다음에 어, 리무버, 리무버, 에이차, 더스트 리무버 하나, 그 다음에 클리너 티슈 하나랑, 그 다음에 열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잠시만요. 음, 한 장 한 장씩 주네요. 그래서 얘 한, 얘 한 장. 이게 아마 어, 어디가 어디지? 이게 이제 음소거 있는 쪽, 그 음소거 있는 쪽이랑 볼륨 쪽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밑에, 그 다음에 이쪽이 홈 버튼 쪽이고, 맞나? 이쪽 유심 트레이 뭐 이런 식이 되겠네요. 네, 그렇게 하고 두 장 있고요. 한 장으로 알고 있는데 두 장이네요. 그리고 으이차, 두 장씩. 아, 괜히 긴장되네요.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일단 요걸 먼저 떼볼게요. 떼고 올게요. 어, 좀 떼는데 오래 걸렸네요. 근데 확실히 필름을 안 붙이는 <laughs> 게 예쁘네요. 예. 그래서 이제 저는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중고로 사가지고 이쪽에 약간씩 흠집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있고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아, 여기 아직 안 뗐네요. <laughs> 여기 잠시만요. 떼는 게 좀 힘들어서 전부 떼버렸는데, 어, 확실히 좀 자국은 좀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요 클리닉 티슈 윗으로 한번 닦아줄 거예요. 잠시만요. 이렇게 있고, 네, 이런 식으로. 자, 약간 치워놓고요. 네, 한번 잘 닦일지 모르겠네요. 근데 네. 이거 제가 저번에 스코코에서 붙여가지고 지금 한 두 개 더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먼저 써볼게요. 에이차, 여기 약간 물티슈처럼 젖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안 지워지는데? 큰일 났다. 어, 이게 안 지워지네요. 잘. 여기 보시면은 이, 이 자국이, 아, 참 이게, 아, 그래도 여긴 잘 졌죠. 잠시만요. 아이고, 좀 닦기가 힘드네요. <laughs> 어휴, 힘드네요. 이제 좀 닦아놨는데 보이시나요? 어, 확실히 생폰 느낌이 정말 좋네요. 네. 이 빛반사가 심해서 약간 좀 남아있지만은 이렇게 확실히 생폰 예쁜데 여러분들. <laughs> 아, 생폰 쓰고 싶다. <laughs> 어, 진짜 예쁘네요. 근데 이 골드도 이 필름 붙일 땐 잘 몰랐는데 제가 아무래도 중고로 샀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붙였거든요. 그냥 뭐 파, 보지도 않고. 근데 예뻐요. 아, 그래서 에스이 일 세대도 나름 진짜 예쁜 거야. 명작, 명작. 네. 라이트닝 케이블이랑, 어, 아, 심침 났네요. <laughs> 없었는데 라이트닝 케이블이랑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 있고, 이제 이걸 한번 붙여볼게요. 자, 뭐부터 붙여볼까요? 어, 뒷면? 뒷면 말고 모서리부터 붙여볼까요? 모서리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. 네, 모서리 애부터 붙여볼게요. 그래서 으이차, 잘 붙일 수 있을까? 어, 또 벌써 망작의 스멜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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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여기 보시면 안테나선이 있어요. 그래서 안테나선 기준으로 여기를 똑같아요. 여기도. 그래서 아, 이게 건프라도 조립을 해보고 그랬지만은, 아, 손 그게 없으면은 잘 보이실까요, 여러분들? 어, 두렵네요. 약간 유심 트레이랑 잘 맞게. 아씨, 네, 부착 좀 가서 부착할 걸. 아, 약간 안 맞네. 여러분들 지금 보이세요? 여기 약간 안 맞아요. 그래서 약간 더 올려야 됩니다. 그래서 안테나 선을 다 가려야 될 것 같은데, 아닌가? 반대로 붙인 건가? 잠시만요. 으이차, 아, 큰일 났습니다. 자, 이거, 아! 자, 천천히 이렇게 해서, 아, 망했다. 이거 붙이시는 분들은 어떻게 잘 붙이시죠? 네, 처음부터 잘 붙이는 사람은 없겠지만 연습을 해봤겠죠? 잘 맞나요? 어? 또 안 맞네? 그럼 아까 그 위치가 맞는데 약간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안테나 선 다 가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저는 전원 안 쓰니까. 안테나 선을 가리고, 아씨, 여러분들 빨리 감게 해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해서, 아, 이게 안테나 선을 딱 그 붙여야 되네요. 안테나 선까지 붙이고 이렇게 해서 쭉 내리면은, 어, 어렵네요 생각보다. 어, 그래도 좀 붙였습니다. 어떠세요? 이거는 좀 힐링 쉴드랑 느낌, 아, 또 붙이다. 이게 잘 안 붙이네. 또 승부 생기게, 승부욕은 없지만, 네. 그래도 뭐 전문 부착 정도는 아닌데, 아휴, 이게 자꾸 떼다 붙이면은 요, 이 접착력이 많이 떨어져요. 그래서 한 번에 붙이는 게 제일 좋은데 좀 그게 안 되니까 좀 답답하네요. 그래도 좀 붙였습니다. 여기 하나. 아우, <laughs> 어렵네요. 요거는 약간 좀 뭐라 말씀드리지? 아. 와, 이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네. 예, 그래서 이렇게, 예, 이런 식이거든요. 어. 아, 마음 아파. 왜 이렇게 안 되죠? 와, 맞추기가 힘들구나 이게. 어쩔 수 없다. 딱 요 정도 합의를 봐야겠습니다. 네, 삐뚤빼뚤한 건 정말 싫어하지만 합의가 안 되는데. 와, 이거 하나에 오 분 넘게 걸리네요. 잘 붙이시는 분들은 뚝딱뚝딱 오 분 안에 전부 다 붙이는데 자꾸 비뚤어지지. 그래, 딱 요 정도로 합의를 봅시다. 네, 이렇게 하나 붙였어요. 너무 어려운데요. <laughs> 전에 쓰던 거는 여기 보시면은 약간 이게 이런 식이 돼 있어요. 뭐 이 년 전 거지만은 약간 요렇게 무광인데 요건 약간 뭐랄까요? 일반 테이프보다 약간 두꺼운? 이 뭐라 표현해야지? 셀로, 셀로, 셀로판? 예. 그래서 어, 이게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계속 붙여볼게요. 좀 여기 또 이렇게 한번 제가 그냥 임의로 또 붙였습니다. 이렇게 해서 쭉, 아, 이게, 이게 그렇게 어려운 건가? 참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였어요. 아, 뭔가 망작의 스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 웬만하면 부착점에 가서 붙이세요. 예, 이거는 기포 지금 난리 났죠. 여기 보세요. 예, 기포 생기고 이건 이미 망했어요. <laughs> 아, 아, 머리 아파. 여러분들, 어, 다 붙였는데 여기 보이시죠? 먼지 들어간 거 이거 해결 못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<laughs> 여기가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겹쳐 붙였습니다. 그래서 아마 아닐 거예요. <laughs> 어, 그리고 삐뚤삐뚤하고요. <laughs> 아, 예, 확실히 이 테두리는 제가 처음 붙여보거든요. 그래도 잘 붙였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아니네요. 예, 여러분들 부착점 가서 꼭 붙이시고 이제 뒷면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돼? 자, 봅시다.
얘를 먼저 떼는 건가? 이렇게인가요? 네, 그래서 이렇게인가요, 여러분들? 이렇게. 어, 이번엔 괜찮을 것 같은데? 부착 가이드를 한번 볼까? 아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거 이렇게 이렇게 떼면 되나요? 천천히. 그런 이런 것 같은데? 오, 쉣. 아, 먼지, 아! 자, 마음 편하게 붙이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얘를 떼는 거잖아요. 네. 자, 여러분들 먼지가 들어갔고요. 기포 들어갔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. <laughs> 이거 보세요. 그래서 얘를 한번 밀어볼게요. 되면 좋은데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, 어차피 이게 메인폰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지금 기포야 빠져라. 이게 아닌데. <laughs> 어, 왠지 쓰레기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그래, 나름 잘 붙였다고 생각했는데 이거, 아, 이게 한 번 실패하면은 이, 아, 이 너무 징그럽네요. 아, <laughs> 울고 싶다. 어, 이게 잘 붙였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. 아, 끝났습니다 여러분들. 어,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매끈, <laughs> 매끈매끈한데요. 뒷면은 뭐 괜찮은데요 여러분들. 어, 부착점에서 꼭 붙이시길 바라고요. 아, 이거 해결 안 되나 이게? 잠시만요. 이게 꼭 저 같은 애들이 이게 이런 거 꼭 부착 가이드를 붙이고 본단 말이에요. 위에 한번 붙이고 맞는데? 맞게 붙였는데 뭐가 문제였을까요? 네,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고, 지금 기포는 보통 제가 알기로는 하루 이틀 지나면 사라지는 거 알고 있는데 이거는 안 없어질 것 같은데. 어, 그래서 어, 문제가 많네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<laughs> 쓰다가 또 이런 거에 민감한 사람이라서 어, 예쁘긴 해요. 그래서 했는데 이거는 그냥 마음 편히 <laughs> 제가 어, 그 다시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어, 너무 최악이에요. 네, 그래서 지금 다 떼버릴 수도 없고 일단은 이거를 가져가서 아직 남은 게 있잖아요. 한, 두 장씩 들어간 게 참 다행입니다. 그래서 이미 시, 실패의 쓴맛을 맛봤기 때문에 이거는 <laughs> 제가 내일 부착점이 따로 있거든요. 스코코. 거기 가서 아마 힐링실드 같은 경우는 이 필름을 만약에 사서 가져오면은 삼천 원인가에 붙여주시거든요. 근데 요것도 아마 그럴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내일 제가 <laughs> 만약에 되면은 방문하겠습니다. 혹시라도. 예, 요새 요새 시국이 시국이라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가지고 웬만하면. 그래서 오늘 <laughs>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 아, 너무 충격 먹었어요. 근데 예, 내가 못 붙인 건지 아니면 원래 이런 건지. <laughs> 못 붙인 건 맞는데 확실히 일단은 이렇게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 <laughs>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끝. 저 아직 끝난 게 아니라 이 보통 여기 열 처리를 하면은 좀 괜찮아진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 드라이기. 오늘의 드라이기. 얍. 망했는데?